피부 민감성 전문 케어 브랜드가 있더라고요. 보습, 피부결 개선, 트러블 케어까지 되니까 이거 진짜 꼭 써보세요. 진짜 좋아요. 여러분, 직장인이라면 엉덩이에 <laughs> 트러블 하나씩은 있지 않나요? <laughs> 회사에서 기본적으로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 매일 앉아있다 보니까 등이랑 엉덩이에 뭐가 자꾸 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앉으면 너무 아프고 긁으면 또 피가 나고, 그렇다고 해서 막 아무거나 바를 수가 없잖아요. 이제 그러다가 제가 알게 된 게 짠! 이건데 선블라썸의 시카케어 아토플랜 바디로션이거든요. 이거 최고예요. 이 로션이 보습, 피부결 개선, 트러블 케어까지 되니까 이 로션 말고는 다른 걸 굳이 할 이유가 없더라고요. 여름에 바디로션 바르면 벌써 막 생각만 해도 막 끈적거리고 찝찝한데 이 로션은 흡수도 빠르고 바를 때 되게 깔끔해요. 아가들이 사용해도 될 만큼 순한 제품이고 실제로 구매 후 사진 후기 남겨주신 분들이 많아서 더 믿고 안심하고 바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피부가 민감하신 분이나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은 시카케어 아토플랜 바디로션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이거 진짜 꼭 써보세요. 진짜 좋아요.